미녀들의 우아한 원초적 쇼핑 본능!
<laughs> 원초적 본능 맞나요? <laughs> 자, 미녀들의 숨겨진 쇼핑 노하우를요, 저희가 찾아서요, 우리 고객님들께 보여드리는 바로 미녀들의 리얼 쇼핑인데요. 저는 거기에서 미녀 현장 검증 요원을 마친 이솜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녀 쇼핑 정보원 조은채입니다.
은채 씨, <laughs> 우리 이름 앞에 미녀가 붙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
얼굴이 예쁜 만큼 쇼핑도 예쁘게 잘하라는 의미에서 붙어진 이름 아닐까요?
역시 역시 내 옆에 있을 만해요. 아니, 이렇게 눈치가 좋아서요. <laughs> 자, 맞습니다. 요즘의 미녀들은요, 외모만 예쁘게 가꾸는 게 아니고요. 삶의 정보라든지 여러 가지 상품에 대한 이런 정보들을 주위 사람들과 공유하고 나누는 그런 것들을 실천하는 것들을 바로 미녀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저희 프로그램의 이름을 미녀들의 리얼 쇼핑이라고 이름 지은 거죠.
아, 그렇다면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이유가 우리 시청자분들께 올바른 쇼핑의 노하우를 좀 알려드리고 거기다가 쇼핑을 좀 행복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모인 자리네요.
네. 진짜 저희와 함께 하시잖아요. 해피가 빵빵빵빵빵빵 <laughs> 터지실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가 고객님들을 대신해서요, 직접 상품도 찾아가고 사용도 해보고 이게 어떻게 된 건가 아닌 건가 불편한 건 뭐가 없을까 다 검증해 본 다음에 고객님들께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요.
네.
네. 더욱더 믿으실 수 있을 거예요.
맞아요.
앞으로 미녀들의 리얼 쇼핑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미녀라는 이름에 책임감을 갖고요.
네.
제품의 민낯까지 낱낱이 파헤쳐드릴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은채 씨의 민낯 또 공개하나요?
싫어요. <laughs>
<laughs> 자, 오늘 함께 해주실 게스트분 나오셨어요. 저 멀리 중국? 아니다. 요즘에 우리 중국 가깝죠.
네.
가까운 중국에서 오신 미녀, 일일 미녀 현장 검증 요원, 당준 씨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당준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광채가 아니 너무 미인이다.
아, 아니에요.
아니 이게 미인들만 사나 봐요, 중국에는요. 갑자기 내가 작아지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 당준이라고 합니다. 충북 청도에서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大家好，我叫唐俊，从中国山东青岛来的。这次很高兴与大家见面，我是中国爱米公司的职员之一，谢谢。
와, 정말 얼굴만큼이나 너무 예쁘잖아요.
와우! 네. 아니, 왜 목소리도 어쩌면 이렇게 간드러져요? 아, 우리 본받아야 되겠다.
그러니까요.
어떡하면 좋아요.
아우, 진짜 이 현장 미녀
검증 요원.
자격이 충분합니다.
<laughs>
그쵸, 고객님, 시청자 여러분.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맞아요.
네.
중국에서도요, 한국 못지않게 홈쇼핑의 인기가 굉장히 많다고 들었거든요. 특히나 어떤 제품이 인기가 많나요?
아, 한국 제품 중국에서 인기가 정말 많습니다.
네.
그 라면이나 그 드라마 보면서 치킨 이런 거는 정말 많이.
라면? 아하, 별에서 온 그대. <laughs>
근데 중국 음식은 너무 다양한 많아서 그
네. 조리기구.
조리구이, 네네네. 그거는 인기가 더 많이 얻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음식이 많다 보니까 그것들을 하기 위한 조리기구가 또 더 많이 필요하니까 인기가 많다라는 거죠.
네네네.
그런데 중국 못지않게 한국에서도요, 조리기구 인기가 진짜 많거든요.
그럼요.
특히나 우리 한국 사람 중에서 주부님들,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매일 반찬 요리를 하면서 오늘은 어떤 맛있는 요리를 해서 우리 가족들에게 먹일까 고민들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방에 다양한 조리기구들을 이것저것 사놓고 사놓고 하다 보니까 한가득 되는 경우가 참 많으십니다. 자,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겠습니다. 왜냐면요, 정말 우리 주부님들이 고민하셨던 부분을 한 번에 해결해 드릴 수 있는 조리기구의 신개념을 제가 찾아왔거든요.
와우, 진짜요?
네, 샤브샤브도 되고요, 구이도 되고요, 찜도 되고요, 뭐 찌개까지 네 가지의 기능을 한 번에 다 해보실 수 있는 만능 조리기구 파울로 코리아의 샤브앤구이입니다.
네.
두말할 필요 없이요. 정말 제가 당당하게 쇼핑 리스트에 올렸거든요.
네.
어떤 제품인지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Some people live like an apology, like someone's watching what they do. And look at time like it's an enemy, just something they gotta get through. But we don't have to play by the rules. We don't have to live like they do. Tonight, you and me, tonight we're living like kings and queens. Tonight we're gonna run these streets. So, baby, forever gonna remember where we were when we stood above the world.
Watching the city lights swirl. Oh, baby, forever gonna remember tonight.
와, 진짜 신기하죠? 저는 제가 여지껏 살면서 이렇게 신기한 조리기구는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신개념의 통합형 조리기구라고 할까요?
그쵸?
이게 보시다시피요. 정말 묵묵하게 쌓아온 경력이 있습니다. 30년 정도 되는 그런 노하우를 가지고 지금 현재 특허 출원까지 앞두고 있고요. 파울로 코리아의 샤브앤구이예요. 샤브앤구이. 샤브샤브도 해드시고 구이도 해드시고 이것저것 다 해드실 수 있는 건데 네. 제가 무엇보다도 좋았던 거는요. 이게 불이 나오는 게 아니고요. 버너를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히터로 음식을 맛있게 익혀주니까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저희가 구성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유리 뚜껑 갑니다. 뭐 한국인들 음식에는 유리 뚜껑은 꼭 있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보글보글 이렇게 끓여야 되니까 있어야 되고요.
필수죠? 그쵸?
요 안에 솥뚜껑 같이 생긴 구이팬이 대짜리로 하나 갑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게 샤브샤브 아니면 뭐 삼겹살 구워 드시면 되는 거고요.
네.
작은 팬이 또 하나 갈 거예요. 여기다가는 뭐랄까요? <laughs> 우리 좋아요.
찌개.
찌개도 좋고요. 한국 사람들도 요즘에 양꼬치 좋아하거든요. 요거 꼬치 해 드시면 진짜 따봉 완전 좋습니다.
좋아요.
네. 여기에다가 어우, 이 보실래요? 스테인리스 용기가 갑니다. 여기에다가 맛있게 찌개도 끓여 드시고 샤브샤브도 해서 드시는 거예요. 심지어 이게 돌아가요. <laughs> 이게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돌아가시면서 원탁이라든지 이런 사각 테이블에서 맛있게들 요리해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동 방법이 어렵다면 아마 사용하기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그쵸?
간단합니다. 원터치예요. 자, 구이 해 드시고 싶으면 구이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샤브샤브 해 드시고 싶으면 샤브샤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니까 원터치로 딸깍 한 번씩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위안에서요. 처음에는 이거 놓고서는 구이 막 해 드시다가 요거 건져내 놓고서 여기서 탕 끓여 드시고 최고죠.
네.
너무 괜찮죠?
그렇죠. 괜찮죠, 고객님. 저희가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사용하는 방법은 지금 말씀드렸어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요리를 해 드셔야 될지 그게 가장 관건이잖아요.
네. 맞아요.
자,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네.
요즘 고기들 많이 드시잖아요.
완전 좋아요, 고기.
고기는 세상에 없으면 안 돼요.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자, 고기를 구워 드실 때는요, 이 용기 안에다가 여러분 여기다가 물을 좀 부어주세요.
네.
물을 부어주시고, 그리고 고기 전용 그릴 팬을 딱 올려주시고 여기다 고기 구워 드시면 돼요.
네.
그런데 왜 이 안에다 물을 넣을까요? 약간 궁금하신 분들 계실 텐데 고기의 냄새와 그리고 튀는 기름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정말 괜찮죠?
아.
뒤처리까지 깔끔하게 해주는 신개념의 조리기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근데 나는 샤브샤브도 좋아하는데 샤브샤브 먹고 싶어요 하시잖아요.
자요.
자, 샤브샤브도 드실 수 있어요.
<laughs> 네.
똑같이 이 스테인리스 용기에다가 육수를 부어주시고요.
네. 오.
그리고 갖은 신선한 야채들을 넣어주시고 아까처럼 여기에 그 스위치가 있어요.
네.
구이 전용 스위치도 있고 샤브샤브 전용 스위치가 있으니까 이것만 딸깍 켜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니, 너무 커가지고요. 한 성인 남성 한 4명, 5명 정도는 여기다가 충분히 해 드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치요? 맞아요. 그런데 나는 중간에 왜 꼬치구이 먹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자요.
가능합니다. 여기 안쪽에 가운데 부분에다가요.
네.
그릴팬이 작은 것도 하나 더 보내드리거든요. 요거 탁 올려주시고 샤브샤브 드시면서 여기 위에다가 양꼬치구이 같은 거 드세요.
양꼬치 앤 칭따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하시네요. 자, 그렇게 드시면 되는데 중간에 또 우리 찌개나 뭐 된장찌개 아니면 뭐 계란찜 같은 것도 드시고 싶으시잖아요.
네. 네.
요거 올려내시고 이 위에다가 이렇게 찌개 같은 거 탁 올려놓고 드시면 되는 거예요.
아니, 이거 역발상이다 진짜.
그쵸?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낼 수가 있죠? 너무 괜찮다.
그니까 왜 일석이조의 효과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오.
아니에요. 이거는요 정말 일석다조의 기능을 다 하는 우리 가족이 모두 다 입맛대로 다 다양한 요리를 즐겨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니, 이거 은채 씨가 가지고 왔다고 너무 자랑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그렇게 자랑을 할 만한 것 같아요. 자, 우리 쭈니 씨는 어떻게 보셨어요? 이 샤브앤구이?
샤브구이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깜짝!
네.
<laughs> 네.
진짜 놀라셨나 봐요.
네. 그리고 정말 총에서 갈 때는 가지고 싶었어요.
아, 왜요?
네. 왜냐면 전 중국 사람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제품 보고 그 방하자마자는 저는 중국 갈 때는 그 되게 부모님이 샤브샤브 항상 자주는 해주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새우구이가 더 좋아한다고요.
아. 아, 그러니까 엄마는 샤브샤브 해주시는데 나는 새우구이가 먹고 싶어. 근데 두 개 다 같이 못 먹겠어, 그거네. 아, 근데 이거 한 번에 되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laughs> 네.
학원에 어머니는 되게 냄비도 많이 가져주고 와다카드는 되게 힘들어서 가지고 되게 좀 마음 좀
아.
울 것 같아요, 막.
아, 진짜, 진짜. 어떻게 눈물 받아줘야 될 것 같아. <laughs> 눈물. <laughs> 네.
이 제품 보고는 그냥 한 번씩에 다 해결되는 것 같았어요.
네. 맞아요.
너무 좋아요.
그렇죠. 제대로 보셨어요. 네. 한 번에 싹 해결될 수 있는 게 바로 이 샤브앤구이. 자, 우리 준희 씨.
꼭 이번 방학 때는요, 아니 엄마 보러 중국 갈 때는요, 요거 샤브앤구이 꼭 가져가세요. 그래서 여기다가 엄마는 샤브샤브, 우리 쭈니 씨는 새우구이, 꼬치구이 해서 맛있게 드셔보세요.
네.
자, 시청자 여러분, 너무 괜찮죠? 저희도 진짜 보고서 깜짝 놀랐어요. 아니, 우리 이렇게 예쁜 은채 씨가 어디서 또 시간이 있어서 이런 건 어떻게 알아봤는지 너무나 괜찮은데요. 저희가 자료 화면을 통해서 어떻게 구성이 되고 또 어떤 장점이 있는지 한 번 더 정리해드리겠습니다.
And oh, we got time, yeah. So darling, just say you'll stay right by my side. And oh, we got love, yeah. So darling, just swear you'll stand right by my side. We're on top of the world. We're on top of the world now, darling, so don't let go. I got something to say. You're perfect in every way. I'm gonna shout it out. I wanna tell you now, 'cause I know somehow it's right. And oh, we got time, yeah. So darling, just where you'll stay right by my side.
와, 너무 괜찮다. 아니, 우리 쭈니 씨가 처음에는 얼굴이 진짜 바짝 굳어가지고 나왔는데 이거 샤브앤구이 보더니 얼굴이 많이 평화로워졌어요. 행복하신가 봐. <laughs> 너무
너무 좋았어요.
난 배고팠어.
좋았죠.
계속 먹고 싶었어요. 이거 보면서.
그렇지. 나도 계속 이거 계속 탐난다, 탐난다. 이거 얼마지? <laughs> 막 계속 그러면 찾고 있었는데요. 지금까지 시청자 여러분, 저희가 이 샤브앤구이에 대해서 정말 직접 만져보고 어떤 것인지 정보도 한번 알아보고 이런 시간을 가졌는데요. 오늘 은채 씨 어떠셨어요?
아, 제가 쇼핑 리스트에 올린 제품이긴 하지만 진짜 왜, 아, 이거 하나쯤은 꼭 장만해도 좋겠다, 여러분.
네.
이렇게 말씀드릴 게 아니라 꼭 있어야 될 제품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은채 씨가 가지고 와서 꼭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머, 그것도 당연한 말이죠? <laughs>
그런데 제가 딱 보니까 딱 신혼부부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취하는 분들, 혼자 사시는 분들한테도 참 좋을 것 같고 부모님들을 위한 선물로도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 또 쭈니 씨가 생각나네. <laughs> 쭈니 씨는 어떠셨어요?
저는 이거 왜 한국에만 있는 거예요?
어머, 울 것 같아요. <laughs> 네.
중국에는 팔면 더 좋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 걱정 마세요.
그렇죠.
네.
저희 중국에도 팔 겁니다. 이렇게 좋은 상품은요, 같이 또 우리가 공유해야 되잖아요.
그럼요.
널리 널리 퍼뜨려야지 우리 주부들이 아니면은 엄마들이 편해질 수 있으니까.
맞아.
자, 이렇게 좋은 상품 앞으로도 저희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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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찾아보고 검색하고 또 직접 사용해보고 정말 괜찮은지 아닌지 다 해가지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더욱더 스페셜한 쇼핑 리스트 들고 돌아올 테니까요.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미녀들의 리얼 쇼핑 앞으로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배고파.
우리 먹어야 되겠다.
<laughs> 고기 주세요.
고기 어디 있어, 고기? 고기 좀 주세요.